없는 처지에 팁 주기. 점프 점프. 국물 먹어주세요.
M.
궁금하다. 핵 뜨겁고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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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맛있어?
음, 맛있어.
응.
맛있어.
어. 젓가락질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삼 일 안 했다고 이렇게 사람이 잊어먹을 수 있나?
아, 진짜 못해.
<laughs> 그냥 들어 올리는 건데 이거? 그냥 내가 저 옆에 외국인보다 못하지.
그냥 혜빈이의 제일 뉴요커 같은 모습. 젓가락질하는 모습.
나 뉴요커 같다.
아유.
블루보틀. 맛있어. 고소해요. 꽃도 있고. 어우, 사람 많아. 과일이다.
아, 과일이다.
아.
괜찮네? 더 먹어봐.
나 블랙, 블랙베리?
우리 뭐 하나 사자.
블루베리, 블루베리.
우리 뭐 하나 사자.
블루베리 먹어볼래.
갈릭 라, 로, 로즈마리? 개 맛있겠다.
블루베리 맛이야.
블루베리 맛있어. 나 이거 먹어볼래.
입양하는 애들인가 다?
He's friendly. He's just like hot.
야.
<laughs>
에이, 귀여라.
He's getting a haircut next week.
<laughs> Next week. 두 시 반 건데 지금 두 시 십오 분이에요.
재밌겠다. 어, 날씨가 좋아서 딱이야.
자유여신상이 가까이서 보인대.
She emailed you, you would think.
Yes, please sit there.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저희가 <laughs> 알아서 비켜주셨어.
Excuse me만 했어요. 머릿속 영작하고 있었는데.
<laughs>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난리 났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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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언니 이거 봐봐. 이거 잘 나와. 오, 예쁘다.
야, 성조기 너무 예쁘다.
그니까.
<laughs> 미국공의 취향. <laughs> 성조기가 너무 예쁜 거 아닌가요?
머리가 다 휘날려가지고. 진짜 예쁘다. 부자, 부자 되게 해준다는 황소 불알에 <laughs> 만지러 왔는데 사람이 개 많아.
안 찍어?
사람이 너무 많아요.
다음엔 나다.
황소 궁뎅이. 어, 쉣. 뭘까? 어, 언니. 언니, 언니. <laughs> 예쁘다. 여기가 무도에 나와서 유명해졌나? 원래 유명했나?
맞아. 그 포토존 거기 장소가 묻어나와.
와, 신기하다.
아, 여기 뭔가 약간 익숙한 거리야. 존나 처음 봤네.
응, 맞아.
<laughs>
무도 애청자라서 그래.
무도 끝났을 때 내가 눈물 한 방 흘려자.
진짜? 봤어?
아, 아니.
덤보다, 덤보.
아, 여기 사람 찍고 있네. 사람 별로 안 많은데?
어, 그러게. 근데 여기가 원래 차도래. 그래서 원래 찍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브루클린 브릿지 사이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살짝 보여요. 뒤에 맨하탄이 살짝 보여요. <laughs> 사람들 다 나온 거야. <laughs> 사람들 다 나왔어. 뭐래?
아, 나와가지고 사진 찍고 있어. 와, 줄이 장난 아니다.
삼십 분까지 온다며.
아, 미안해요.
삼십 분까지 무조건 온다며.
미안해요. 현지 예쁘게 하고 왔네.
야, 나 오늘 좀, 야, 너 이뻐졌다.
네, 여기가 일단 졸, 졸라 맛집이에요. 여기 아신 외국 와가지고 가짜입니다.
너 키가 좀 커진 것 같다? 가짜야? <laughs>
가짜래요? 뒤질래요, 진짜. 여기 외국인들 다 못 알아들으니까.
그럴 줄 알았어.
제가 이렇게 크게 커질 리가 없죠.
뭐야?
그 뭐지, 퀸즈 지역, 그 퀸즈 전체 지역 신문사.
와, 진짜 멋있다.
뭐해?
그 그냥 잡일 다 해. 그냥 editorial도 하고 막.
와.
어. 어.
Half and half, and one is white pizza and then the other is margherita.
Margarita?
항상 물어보지. 넣고 아, 넣어도 되냐? 많이 넣어도 되냐?
이따 근데 맥주 먹으면 바로 넣을 수 있어요.
아, 진짜.
<laughs>
많이
우와. <laughs> 이런 걸, 이런 걸 올려야 된다니까? 이게 실상이라고.
안돼, 난 잔뜩 포장해서
<laughs> 아, 너무 추워. 근데 또 <laughs> 인스타 스타일 삶이다, 이게. 진짜 최고다. 진짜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은 view다.
찍으라 그래.
제가 지금 조명 덮어서 굉장히 흥분했어요.
너무 너무 흥분해서 지금 부담스러워 죽겠어요, 박혜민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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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영상 찍을 땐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게.
어, 진짜 예쁘고 엔아이피디였나?
저는 아, 그 버터 오징어가 아니라 엔아이피디였어.
아, 이 조명이 버터 오징어인가 생각했는데 엔아이피디네요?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미안하다.
<laughs>
아, 오십 분 걸려.
가자 이제.
너무 추워서 추울 것 같은데 박혜민이 사진 찍는다고 안 가요? 대박.
추운 그녀의 뒷모습.
대박. 혜민이가 좋아하는데 제가 너무 추워서 빨리 가자고 하는 게 약간 미안해서 가슴이 아프네요.
<laughs> 영혼 좀 담아서 말해라.
미안해, 혜민아.
알고 보면 교통체증이 굉장히 심각한 브루클린 다리입니다.
어, 이거 라라랜드 아니야?
어.
<laughs> 네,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사람들 문 열고 나와서 춤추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러게. 그러게.
<laughs>
<laughs> 뭐지? 어, day of day of sun.
Another day outside.
Another day of sun.